나도 원래 안 떠요.
브리즈한테 물어봐 진짜. 난, 난 마가 진짜 절대로 안 떠.
나도 안 떠. 내가 더 안 뜰걸?
내가 훨씬 안 떠.
오늘이 약간 아니야, 장발 아니야.
근데 약간 소희는 내가 봤을 때 장발을 하면은 이렇게 자를 것 같아. 모든 날의 그 한번 불러볼까요? 어쩔 거야.
브리즈한테 어? 말하고 싶은데 뭐야?
맞아. 끝났어.
하고 있어요.
하고 있어.
아 왜? 그러고 나오게? 그러고 할 거야? 옷 없어?
어?
옷 없어요?
네.
좀 입어라.
음. 음. 뭔 얘기하고 있었어?
네?
뭔 얘기하고 있었어? Hi.
아 매워.
Hi. Hi.
뭐.
브리즈 안녕.
어. 형 저랑 라이브 처음 하죠?
어. 와, 라방 오랜만인데? 맞아, 그냥 포카 사인 하고 왔어.
이제 브리즈한테 나갈 포카드를,
브리즈한테 나갈 포카들.
브리즈가 받을 포카드
왜 하, 하던 대로 해, 너.
하는데요? 근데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어.
하던 대로 해. 아, 진짜?
네. 머리색이 똑같다고? 그러니까 이 형이 따라했지. 내 머리색을.
아니지. 내가 훨씬 밝지, 너보다.
비슷해.
머리색이 바뀌었죠?
형 그거 알아요? 브리즈가?
뭐?
스춤에서 가발 쓴 거.
알아, 내가 말했어.
아 그래?
어.
그, 그 줄무늬 양말 알아요?
아씨. 다 알고 있어, 브리즈는. 아, 줄무늬 양말을, 그러니까 내가 신으려고 한 거 아니, 아닌데, 그 보통 이제 스타일팀 누나들이 제 양말도 좀 들고 있어요.
아.
그래서 스타일팀 누나가 그걸 준 거야. 그냥. 근데 나는 이제 뭐 이게 편, 이게 좋, 좋고 춤출 때 편하니까 그냥, 그냥 아 모르겠다고 안 보이겠죠 신었는데 보였던 거지.
그러니까 형이 그거 그게 춤출 때 편해서 챙겨준 거 아니야?
그치, 그것도 맞지. 그걸 좋아하니까 내가 그 양말을.
근데 보였어? 아 줄무늬 양말.
그래서 오늘 줄무늬 안 신었죠? 하, 이제 진짜 줄무늬 안 신을 거예요, 웬만하면.
갑자기 이렇게 해놓고 줄무늬 양말 보여주니까 아 살짝 미스인데 원빈이 형.
좀 미스긴 했어.
개안타 안 보인다.
좀 미스긴 했는데
근데 그걸 찾네.
비비비 얘기도 좀 했어?
비비비야?
응.
조금?
뭐 스춤 이런 얘기?
스춤? 스춤 아직 얘기 안 했어. 비비비가 진짜 힘들어요.
아, 비비비가, 아, 이거 말하면 안 되겠지 오늘.
아, 어?
안 되지, 안 되지.
안, 안 되나?
아, 상관없지 않아? 어, 근데 당연한, 당연한 거잖아.
당연한 거긴 한데. 뭐 말해.
아, 오늘도 비비비 말해도 되지, 솔직히.
나도 아까 사고 하나 쳤어.
뭐?
어? <laughs> 그, 그, 아니, 그것, 그건, 아니- 그 정도는 아닌데, 그, 우리 그, 미드나잇 미라지.
실수로 노래 불렀지.
자는 인형 있잖아요.
응.
그거 누르면 목소리 나오잖아.
응.
그 대사가 아직 공개가 안 됐대.
안 됐지.
어, 난, 난, 난 된 줄 알고 말했어.
아, 그거 괜찮지.
그냥 그건 괜찮아.
그럼 나도 하나 말해볼까? 솔직히 이건 당연한 건데, 오늘 저희가 비비비 practice 영상을 찍었어요.
와, 이거 말한다고? 수고! 형 이제 망했다. 혼날 준비하시고.
음, 몰라. 근데 얘기 안 하면 안 돼.
아니야, 괜찮아.
비비비 practice 영상을 찍어서 오늘 한 두 번 정도 찍었는데, 와, 이게
기절 뻔했어.
너무 힘, 너무 힘들어가지고 죽을 뻔했어 진짜. 사이렌
아, 근데 사이렌? 아, 근데 사이렌도 안 춘 지 오래돼가지고 지금 그거보다 더 힘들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또 막상 사이렌 또 쳐보면 몰라.
뭐 그렇긴 한데 둘 다 십육 층 각인가 이러는데.
십육 층 어떻게 알아?
아, 내가 예전에 위버스인가? 아, 라, 라방 할 때 아마 십육 층 각 뭐로 뭐로 했, 했었거든.
아, 얘기했어요.
그래가지고 아, 몰라. 어차피 뭐 올라올 거고 당연히 올라와야 되는 건데 뭐 괜찮아.
음, 아니, 아니.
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
아니, 아니, 아니.
나 더 연락 온 줄 알고 깜짝 놀랐네.
형 연차 쌓여서 당당해졌대. 헉스.
연차 아직 이 년 안 됐지만 그래도 뭐, 뭐 어때 뭐.
뭐, 그러니까 뭐, 뭐 어때?
어쩔 거야.
소비자한테 어? 말하고 싶은데.
맞아.
아니, 그리고 원빈이 형이 계속 제 머리 아이덴티티를 자꾸 <laughs> 나는 막 짧은 머리가 내 아이덴티티래.
아, 근데 소희는 두상이 되게 예뻐서 머리를 짧, 그러니까 원래 예쁜 거는 드러낼수록 좋은 거야.
아, 그래서 짧은 머리가 좋다.
아, 팬분들은 안, 안 좋아하나?
형도 좋아요.
나는 근데 짧은 머리가 좋아. 아니, 긴 머리, 긴 머리도 좋아.
아, 나도 좋아. 아, 나, 나도 좋아.
근데 너무 길면 안 돼. 그 대신 투블럭 되고 앞머리가 긴 건 괜찮아.
나도.
근데 옆에 뒤에 다 긴 건 안 돼.
음, 인정, 인정, 인정. 뭔 말인지 알았어. 뭔 말인지 알지.
아니면 진짜 짧게 잘라도 소희는 진짜 괜찮은데.
난 최근에 그거 봤거든요. 그 형 긴 머리.
응.
그 라이징 선인가?
라이징 선 검정 어.
마마 때. 확실히 뭔가 아우라가 있었어. 아, 그러니까 이게 진짜 형 말대로 머리를 기르면 자르고 싶고 자르면 기르고 싶고 이게 진짜 좀 있어.
근데 음.
나도.
맞아. 이게 진짜 기르면 진짜 자르고 싶고 짧아지면 다시 기르고 싶고 이게 장단점이 있어서.
네.
내, 내, 아, 나는 장발은 진짜 안 할 것 같고.
<laughs> 상상이 안 가긴 한다.
뭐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장발은
근데 약간 소희는 내가 봤을 때 장발을 하면은 이렇게 자를 것 같아.
이렇게?
내가 머리숱, 머리숱도 너무 많고 막 되게 빳빳하게 머리가 자라가지고.
사자처럼? 아, 나도 약간 난, 난 항상 말하잖아. 그 이런 거 무대할 때 이렇게 했을 때, 어, 그게 너무 하고 싶다고.
음, 찰랑찰랑거리는 거. 머리를 좀 더 막 탈색하고 계속 하면은 찰랑찰랑해지지 않나?
가벼워져서?
머리가 좀 얇아지잖아. 계속 머리를 많이 하면.
아, 아, 내가 머리 긴 상태로 탈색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모르겠네.
크리스마스 춤. 아, 크리스마스 춤 내가 우리가 빽빽빽 릴스 찍을 때 크리스마스 춤 췄잖아.
응, 네, 봤어요.
알지? 내가 그거 버블에서 얘기했거든. 알지? 그거 정답이 이거였어. 근데 사실은 더 막 머리, 머리를 막 더 이렇게 막 해야 되는데 좀 사리긴 했어.
아, 이, 이거는 그지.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다. 이제 연습생 때 원빈이 형이 숙소 트리 앞에서 춘 거를 직접 봐야 한다.
맞아.
이렇게 막, 나 이렇게 했던 것 같아.
막 너무 완전 머리가 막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돼서 웃겼던 거지 사실. 그 정도까지는 안 했지. 그래도 브리즈가 보는 건데.
막 이것도 하지 않아?
아, 이것도 했어. 너무 웃겼어. 그냥. 살롱드림 나왔다.
아, 맞아, 맞아. 그거 떴구나. 기대해주세요.
기대해주세요 진짜. 많은 얘기들을 하고 왔습니다.
형 에이에스엠알 해봤어요? 그때 그 컨텐츠로밖에 안 해봤죠. 자,
해왔지.
해봐. 여기 마이크.
근데 진짜 근데 이게 위버스는 되게 잘 들리니까.
맨, 말도 해야지.
브리즈 잘 자요?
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브리즈, 저희 정규 앨범 오디세이 기대 많이 해주세요.
기대 많이 해주세요. 곧 열두 시인데.
곧 열두 시야.
오늘 뭐 뜨지?
아니, 그거, 그거 떴더라고요? 그 쇼밀러브가 살짝 공개됐어요. 뭐냐면, 네.
인스타가?
뭐 이거랑 너를 위해 노래해.
근데 인스타 다른 것도 막
뭐?
안 떴나?
아, 미드나잇 미라지.
그것도 없고 또 막 어?
네.
또 또?
아, 안 떴어, 안 떴어.
아, 안 떴어요?
안 떴어요.
아 몰라, 나 너무 많이 올라오니까 나도, 나도 잘 모르겠어. 오늘 뭐 갖고 뜬다고?
어떻게 알아?
몰라. 아, 아카.
아, 그 트랙 순서대로. 아, 아닌데?
아, 그 아카이브.
오늘 뭐 끄신 거 어떻게 알지?
아, 아마 그거 떴을 거야.
그게 떴어?
응. <clears throat> 모아끝 그거 나오나, 나오나 보다. 뭐 사진 같은 거.
사진?
아닌가? 이런 거 얘기하면, 얘기하면 안 되겠지? 안 되나?
뭐, 뭐 근데 사진 뜨, 사진 나오겠지.
뭐 나오겠지. 뭐 사진도 뜨고 뭐 다 뜨겠지.
아이, 당당하게 얘기해. 사진 나오겠지. 응. 아, 내일이 어린이날이구나.
어린이날 또 애기 사진 올려줘야겠네.
어, 나도 할래, 그러면. 어, 나 이미 했는데? 나 이미 프로필 사진 바꿨어.
뭐, 뭐, 뭐 했어? 버블?
네.
애기 사진 또 올려줘야겠네. 아, 애기 사진 뭐 올려주지?
아, 나 이미 했지롱.
애기 사진 뭐 하지? 최애곡.
응?
모아끝.
말했어, 그것도?
응.
뭐가 끝?
그냥 모아끝은 근데 라이즈 멤버들 다 좋아하는 거야.
응, 다 좋아.
아마 그거는 거의 영순이 아니야?
영순이?
아, 그건 아닌가?
어, 뭐 영순이일 수도 있지.
모아끝 팬송이냐고 물어보는데.
글쎄요. 배송 몰라? 버블 해보니까 어때? 버블 되게 신기해요. 골뱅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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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는 것도 <laughs> 신기하고.
아, 아 아직까지 버블을 잘 못하겠어. 난 아직까지 위버스 편해.
그 차차 적응하는 거지 뭐. 찬영이한테 저 기능을 알려달라고? 찬영이는 모르나? 찬영이는 브리즈라고 하나? 버블에서? 형 배 안 고파요?
너무 고파 지금.
형 근데 아까 저녁 먹었죠?
먹었는데 거의 안 먹었어. 그냥 마, 입맛이 없어. 춤추고 나면 입맛이 없어.
근데 이제 배고프지 않아요?
이제 배고프지.
짜파게티? 어때요?
짜파게티?
먹고 싶어?
짜파게티 나쁘지 않지. 소희 엄마 파김치
맛있지?
너무 맛있어.
아 근데 진심 난 먹을 거야.
너 막 일찍 나갈, 나갈 때 막 요즘에 안, 안, 안 먹, 안 먹는 거야.
어? 응? 아 그렇긴 한데 오늘은
네, 소희가 어느 순간부터인가 약간 이제 원래 다음날 스케줄이 일찍 있, 있어도 야식을 먹었는데 이제 좀 야식 안 먹고 왜 안 먹냐 했을 때 좀 부어서 부을까 봐 안 먹는다고 하더라고.
부어요.
아, 붓지. 근데 그런 신경 안 썼잖아.
아 그러니까 옛날에 신경 안 썼지. 근데 이제 부으면 좀 그렇잖아. 아니야?
그러니까 귀, 귀 땡기, 땡기라니까?
아 고무줄 끼잖아요. 그래서
아니, 고무줄은 그냥 끼고 있을 때만 괜찮은 거야.
그건 다 플라시보야.
아니야.
근데 이 귀를 계속 누르고 땡기고 막 그러면은 진짜 확실히 효과 있다니까.
아니야. 아니야.
그냥 이게 달라 얼굴이.
그거 나 그리고 이것도 해요.
아니 진짜 완전 그냥 강박적으로 막 엄청 땡겨야 돼. 한 삼십 분.
삼십 분?
어.
아니, 형도 그렇게 안 하잖아.
피곤하면 그렇게 안 하지.
어, 관리하는 남자지.
안 돼. 그치, 그래도 뭐 부으면 이제 좀 그렇긴 하지.
아, 근데 오늘은 먹어야겠어. 오늘 아까 낮에 한 끼 먹고 안 먹어가지고.
아, 저녁 아까 안 먹었어?
저 아까 입맛 없어서 안 먹었어.
아, 이게 진짜 춤추고 나서 밥 먹으면 입맛이 없어 진짜. 너 원래 이런 무드로 해? 아니면 내가 와서 이렇게 이렇게 슴슴하게 하는 거야?
원래 이렇게 해요.
아 진짜?
왜 형이 아는데 라이브,
아, 나는 나는 마가 마가 안 떠.
형이 라이브 하면?
어.
아니, 나도 원래 안 떠요.
브리즈한테 물어봐 진짜. 난, 난 마가 진짜 절대로 안 떠.
나도 안 떠. 내가 더 안 뜰걸?
내가 훨씬 안 떠.
오늘이 약간 좀 힘들어서 텐션이 이렇게 좀 이런 무드로 가는 건데
난 마가 안 떠 진짜. 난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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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말해 나는.
내가 더 안 뜬. 형 근데 Tell Me What Is Love는 왜 풀었었어요?
아주 살짝만 들려줄까? 아니, 내 파트만. 아주 살짝만. 어때? 여기까지. 더는 안 돼. 그것도 이제 브리즈한테 얘기해주면 좋아할 것 같은 에피소드. 그니까?
그걸 풀 줄이야. 어, 그거는 십육 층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.
왜?
응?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나 다 컨펌 받고 했지.
아, 그것도 사전에.
어, 난 다 컨펌 받아 나는. 나 완전 J야.
우와, 멋있다. 멋있다, 제이.
당연하지.
R W I Z E 선수 그거 뭐지?
아, 아 알려줘.
이거였나? 잠깐만.
이거 이거 이게 R R W I Z E
R W I Z E 아 이건가? E 예, 예 이거네.
딴딴딴 야 이거 나 이거 계속했지.
형 연습했어요?
앤토니 이거 탐나가지고 앤토니가 하는 거.
I love it, I Z E yeah.
<laughs>
예. 근데 우리 이거 다 처음 봤을 때 탐내긴 했어.
맞아. 아니 이게 너무 멋있어가지고 약간 라이즈의 이런 핸드 사인이 생긴 거니까 이거는 여러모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.
멋있잖아. 응. 응.
뭐, 뭐 다른 안무를 하더라도 이게 시그니처가 또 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또 다른 멤버가 너 나중에 뭐 다른 노래로 하면 또 다른 느낌이니까 되게 재밌을 것 같은 느낌.
아 그리고 그 뮤비에서 원빈이 형이 이제 너와 나 같은 꿈을 꿀 때 이제 할 때 이게 머리를 넘긴단 말이에요. 뮤비 리액션 찍으면서 말했었는데 안 나왔더라고요. 그게 머리 넘기는 게 있는데 그 이, 이 형이 이제 나한테 물어봤어요. 야, 소희야 소희야 이게 나 이 뭐지? 이 이게 나 너와 나 이게 나 이러길래 저는 사실 이거보단 이게 낫지 않아요?
너와 나 같은.
이렇게 말했는데 <laughs> 그냥 이거 하더라고.
어. 어, 난 그게 사실 그 머리가 나는 이번에 빼빼빽 뮤비 찍을 때 저는 머리에 헤어스프레이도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드라이만 하고 그냥 했거든.
어.
그래가지고 고정이 하나도 안 돼, 안 되니까 또 머리 너무 길어서 약간 이게 너무 날린 거야. 그래서 이제 어, 어 이거 하면 괜찮겠다 해가지고 한 거지.
어 근데 난 이걸 추천했는데 멋있게 나왔더라고. 너와 나 같은 꿈을 꿀 때. 답정너래. 어 맞아 인정. 답정너임 이 형.
답변 사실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었던 거지.
어 왜 물어본지 모르겠어요.
근데 두 개 다 하긴 했었어.
아 근데 이게 나온 거야?
어.
그게 멋있다 근데. 숙소 티엠아이?
숙소 게임 아니 저희가 숙소에서 사실 요즘에는 잠밖에 안 자요.
네.
진짜. 그러니까 엄청 일찍 나가서 엄청 늦게 들어오고 그러니까 사실 숙소 티엠아이가 요즘 없어.
잠자 끝. 맞아. 그때 내가 버블에 말했었는데 그 엘리베이터. 네, 그 찬영이 잡아간 거.
아 그거?
<laughs> 이제 원빈이 형이랑 성찬 형이랑 은석이 형 아래층이잖아요. 근데 내가 이게 그 층을 취소해버리면 위층으로 같이 올라가져서 이제 숙소 가기 번거로워지는 거야.
응. 맞아. 맨날 취소를 하는 거야. 그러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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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<clears throat> 딱 숙소 도착하면은 <laughs> 이제 애들이 먼저 가려고 그냥 차에서 내려서 이렇게 막 뛰어.
아니 취소 안 해요. 봐줌 심지어. <laughs> 맞아 맞아 맞아. 맞아 맞아.
막 절, 절뚝 해서 빨리 이걸 눌러.
뛰어가. 누른 다음에.
그 엘리베이터 타고 먼저 올라가려고.
맞아 맞아. 근데 이제 엘리베이터 딱 층 도착하면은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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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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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달려가.
빨리 빨리 한 다음에. <laughs> 맞아.
<laughs> 그 계속 뛰어가고 이제 다 타. 다 타면은 다 아래층 위층 눌러온 다음에 다 이제 웃으면서 눈치를 봐.
다 타면 이제.
어, 몇 층이네 몇 층이네 올라가다가 띡 누르면 다시 누르고 다시 누르고 이러다가 이제 한번 거기가 취소가 돼가지고 위층까지 올라가서 <laughs> 도망치는데 앤톤만 잡혀서
어. 어. 그렇지. 이제 그거를 취소를 누른 사람을 잡아서 이제 야, 너는 우리랑 같이 가야 된다 이러면서 걔만 이제 잡는 거지.
그러니까 앤톤 딱 들어오고 나서 형아 그 뿌리치고 나왔어야지 했는데 남자 세 명이 잡는데 어떻게 뿌리쳐요 이러면서.
진짜 매일매일 하고 있어 요즘에.
응.
하루도 빠짐없이 매일매일 숙소 가면은 다 뛰어갈 준비를 차 안에서 하고 있더라.
근데 이제 너무 피곤하면 안 하거든.
아, 그치.
어, 이제 그거 이제 피곤한 사람한테 하면은 화나겠지? 좀 머리 어때요?
괜찮아. 근데 브리즈 들으면 너 긴기 좋대. 진짜 나는 그때가 좋아. 브리즈 안 좋아할 수 있는 난 개인적으로 너 W 촬영 처음 했을 때.
그거?
어, 나는 솔직히 그냥 그거 좋아.
아, 그거 좋지. 아, 근데 사실 그때는 좀 뭐라 하지? 그 멋을 잘 몰랐어.
아니 그니까 그 멋이 있다니까?
어.
그러니까 브리즈 알지?
알아? 알걸?
그 멋이 있어. 그게 약간 그래서 아무나 할 수, 그러니까 소희만 할 수 있는 거야 사실.
멋잘알이라? 인정.
안돼 안돼 브리즈.
뭐?
너가 그 짧은 머리에 그 멋을 브리즈도 안 돼.
알지?
그러니까 난, 응, 난 그거 좋아 진짜. 아니면 부무베 있을 때였나?
나 범분배 있을 때 한 적.
뭐, 머리 길이
아, 약간 약간
약간 옆에는 짧 깔끔하고 옆에 뒤에 좀 깔끔하고 앞머리 좀 임파서블이야.
아, 그건 임파서블, 임파서블. 응. 아, 임파서블 때, 아, 좋지. 약간 투블럭.
응, 나 그것도 좀 좋은 것 같아.
나 그거 좋아해.
몬치치가 뭐야?
몬치치? 그 캐릭터 인형 있어. 원숭이 캐릭터.
너, 너 몬치치야?
어, 나 몬치치야. 형 뭐야?
나? 나 뭐지?
응.
나, 나 빈냥이?
왜?
<laughs> 아니다.
왜? 인양이. 오케이, 확인.
아, 빈냥이 빈냥이. <clears throat>
인양 안녕? 나 몬치치라고 해. 초코캣이 뭐야? 초코캣이라는데?
아, 초코캣 그 캐릭터 있어.
검색해볼게요.
아, 검정 색깔 고양이 캐릭터인데.
초코캣? 음, 예. 산리오 캐릭터즈.
응, 예.
아, 약간 눈이 땡그란 게 닮았다는 거구나. 노인정은 장난이고요. 인정. 아, 근데 나 궁, 궁금한 게 그 버블 있잖아요.
응.
그 이제 브리즈가 보내면 우리가 보고 나서 봤는지 안 봤는지 확인할 수 있나? 그 일이 사라진다 안 사라진다가 있다는데?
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위에를 눌러서 채팅을 눌러서 브리즈 댓글을 이렇게 스크롤 내리면은 그게 일이 사라지는 것 같은데?
봐야지 그게 사라지는구나. 아, 아 나는 나는 그 가끔씩 그 뭐지? 눌러서 보는 거 가끔씩 하거든. 이제 따라락 올라오는 거에 이제 너도 뭐야?
아, 그냥 실시간으로 계속 그 위에 하얀색 하얀색 창으로 올라오는 거?
어, 어 실시간으로 올라오잖아. 어, 어.
아, 근데 나 그걸로 나도 요즘 그걸로 보긴 해. 뭔가
와, 나 근데 진짜 기대된다. 음악 방송.
음방?
네, 빨리 보여주고 싶어.
음방 오랜만에 하면 어떨까?
아, 오랜만에 하면 오랜만에 하면
허그 언제 했지 우리가?
우리 허그 일월달.
일월. 한가 그 허그는 사실 노래 위주니까. 아, 궁금하긴 하다. 오랜만에 음방하면. 아, 근데 이번에 브리즈가 꼭 지켜야 할 약속이 하나 있긴 해.
뭔데?
엄청난 에너지를 우리한테 좀 줘야 돼.
들었죠? 엄청난 에너지.
아, 근데 이건 진짜 만약에 음방도 추천 이런 거 하잖아.
이건 진짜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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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거 해서 오는 브리즈들은 진짜 그게 새벽이어도 엄청 이렇게 해줘야 돼 진짜.
아, 근데 맞긴 해.
어.
근데 항상 해요.
근데 항상 해주긴 하지만 이번에 완전 더 해야 돼, 더.
근데 이번에 진짜 가위바위보 하면, 가위바위보 하면 어, 어떤 거 먼저 내? 해볼까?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가위요.
사실 어떤, 어떤 거 먼저 내라고 댓글을 읽어서 생각을 했어. 생각을 하게 되잖아. 어떤 걸 먼저 내라는 댓글을 읽었으니까.
어, 그럼
원래 무의식으로 막 내야 그, 그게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나 맨날 다르긴 해. 콘서트도 다 떴잖아.
그니까 와, 콘서트
근데 그거 어디서 한지 또 떴지? 그거 하는 거 다 떴을걸? 어, 떴을걸 아마. 뜬 거 같아.
몰라요.
떴어 떴어. 콘서트, 와, 콘서트 진짜 우리 더 잘할 수 있어. 완전 잘할 수 있어 이제.
근데 곡수가 이제 많아지잖아요. 곡수가 많아지잖아.
응.
체력 분배가 진짜 잘 돼야 돼.
아, 근데 어, 이거 얘기해도 되지.
뭔데? 말.
우리도 지금 콘서트에 큐시트를 봤잖아.
응, 뭐? 응.
콘서트 큐시트 봤는데 와, 이거 진짜 마, 마의 구간이 한 이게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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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?
있, 있어. 마의 구간이 있는데 와, 진짜 체력 분배를 엄청 잘해야 될 것 같고 이 체력 관리를 엄청 많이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진짜.
아, 그거? 그럼, 그럼.
첫 콘서트니까 우리가.
그러니까 이제 팬콘이 아니고 라이즈 콘서트.
음. 약간 팬콘은 좀 콘서트 하기 전에 약간 연습 맛보기?
아, 근데 난 팬콘도 약간 콘서트처럼 생각하고 했어.
근데 팬콘 원래 그렇게 하지 않아.
아, 그래?
응, 우리가 엄청 크게 한 거일 거야 아마. 약간 팬미팅, 팬미팅이야 그게 팬콘.
음. 아, 근데 진짜
근데 우리가 진짜 콘서트처럼 한 거일 거야 아마.
많이 도움이 됐어요.
엄청 도움되지.
떴다! 아닌가?
나 폰 어딨냐?
어! 어 진짜 모든 하루의 끝인데?
아, 폰 어디다 뒀지?
우와. 뭐 이거. 빨간 머리 학교.
어, 아마 계속 계속 뜰걸? 근데 모하끝 이거 비하인드 얘기 좀 얘기해도 되나?
모든 하루의 안 돼, 아직.
안 되지.
아직 안 되지.
아, 그러니까 그건 얘기해도 되잖아. 그러니까 이 사진만 봤을 때 이 컨셉이 보이잖아.
뭔지 어.
약간 강당.
응. 그게 왜?
아니다, 이건 얘기 안 할래. 러브 일일구 느낌. 어, 약간?
약간? 약간?
아, 모아끝 너무 좋지. 음.
십육 층 가는 거 그냥 말하자고? 어, 일단은요, 우리 정규
모든 노래 끝 한번 불러볼까요?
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어떻게 한번 잘 약간 예상해봐요. 저 사진들로 어떤 느낌일지. 힌트는 안 돼요.
콧소리로 한 소절? 안 되지.
안 되지.
음. 모아끝, 아, 모아끝 콘서트에서 부르면 재밌겠네.
아 근데 빨리 했으면 좋겠다, 콘서트 진짜. 아 그냥 일단은 정규 앨범 그 곡들이 빨리 공개돼서 그 브리즈 반응이 너무 궁금해요. 아 진짜 대박인데 이거. 아 진짜 이거 대박인데.
아, 우리 그 시네마에서 그 나오잖아.
그러니까
그걸 이제 브리즈가 보는 거지, 영화관에서.
그 영화관에서? 그거 근데 진짜 영화관에서 나도 보고 싶다. 앉아서
브리즈가 아마 그거 우리도 아직 안 봤는데 그거 보면은 웃고 울고
울고. 어.
다 할 거야 진짜.
그 브리즈 옆에 앉아서 몰래 보고 있을게요. 섞여가지고.
진짜 웃고 울고 다 한다. 그거 보면.
충전기가 없어요.
근데 이퍼야 이제 곧 꺼, <laughs> 꺼질 것 같은데.
이제 곧이야. 아, 뭐 울 수도 있고 안 울 수도 있고.
아, 무조건 울어.
아 근데 그, 아, 울 수도 있고.
안 울라나? 안 울 수도 있고 뭐.
근데 확실히 그, 그 확 오는 느낌은 있을 거야.
음.
아마도? 나 지금 너무 궁금해.
몽글몽글한 그게 있을 거야.
아 이게 지금 공개가 안 돼가지고 뭘 이렇게 막 얘기할 수가 없어서 좀 답답하네.
맞아. 사실 조금만 스포라고 하기에도 좀 애매해.
그래서 아무튼 저희는 숙소 가서 짜파게티에 파김치 먹을 거고요.
음.
너무 배고파서.
아마 일 퍼 되면 이제 가야 될 것 같아.
네. 근데 진짜 먹을 거예요.
그리고 아 진짜 먹어. 진짜.
진심?
어. 원키스 vs 모아끝. <laughs>
아니, 아, 일단 아직은 원키스지.
근데 이미 막 원키스랑 붙인 거니까 이미 막 팬들이 팬, 팬송인 줄 아는 것 같아.
아, 이게 팬송인 줄 아는구나.
이미 그렇게 생각하고 있구나. 팬송인지 모르겠어 나도. 근데
아, 와, 채팅 대박이다. 대박이네. 아, 인증샷 이따 찍어줄게요.
소희티비 하래. 소희티비.
어, 스위치 해줄게요.
후라이는 반숙으로 하래.
원빈이 형 라면 잘 못 끓여요. 저번에 무슨 이상한, 아니 뭐 이상한 이상한 라면 끓였는데 이거 <laughs> 다 타가지고.
라면 겁나 잘 끓여요 저.
아, 뭐, 아니, 아니 탄 게 아니라 몰라.
아 근데 그게 나도 영상을 봤어요. 쇼츠 내리다 영상이 떠서 오? 이거 해봐야겠다 하고 한 건데.
아니, 그러니까 아니 원래 맨날 나보고 라면 끓여달라 하거든요. 근데 갑자기 내가 끓일게. 너 방에 들어가 있어.
<laughs> 맞아.
뭐 갑자기 기대를 시키는 거야. 근데 잠깐만 엘파야. 갑자기 기대시키길래 어 뭐지? 근데 막 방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냄새가 스멀스멀 나. 그냥 라면 냄새 아니야 확실히. 뭔가 요상한 짓을 하고 있었어.
망했지 그건.
나중에 먹으면 안 돼. 오, 원빈이 형 이거 뭐예요?
자 이제 일 퍼니까 인사는 하고 가야 되니까 인사를 빨리 합시다.
인사나 하고 갈게요.
자 안녕.
알았어요. 알겠어요. 그러면 이따가 소희티비에서 만나요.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.
바이바이.
나중에 또 올게.
바이바이.
바이.